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프리미어리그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본머스와 사우샘프턴의 경기입니다. 본머스는 이번 경기에서도 쉽게 물러날 생각이 없습니다. 사우샘프턴이 최근 연패를 탈출하기는 했지만 직전 경기도 웨스트햄에게 결국 동점골을 허용하며 무승부를 기록했고 아직 승리 맛을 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본머스는 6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팀의 경기는 상당히 깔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실제 카드도 많이 나오지 않는 경기를 치르고 있고 그저 수비에서 항상 아쉬운 모습으로 실점 관리에서 서로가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본머스는 리그 최다 실점 3개 팀 안에 속할 만큼 많은 실점이 이뤄지고 있으며 이는 측면 수비에서의 약점이 명백하게 나타나는 것이 가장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즉 스미스와 함께 프레드릭스가 이번 경기에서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다만 사우샘프턴의 공격이 최전방 아담스까지 원활하게 전개가 되지 못하고 있고 직전 경기와 같은 움직임이라면 세트피스 상황이 아니고서는 득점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듯 보여지는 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오히려 본머스가 전방에서 미드필더들의 움직임이 더 유기적이고 골 결정력에서 앞서기에 홈의 이점을 고려했을 때는 소폭의 우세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본머스가 패배하지 않는다면 클럽 역대 무패 기록과 타이를 이루고 이는 사우스코스트 라이벌 사우샘프턴을 제물로 하기에 너무 이상적이기도 합니다. 현재 해외에서는 사우샘프턴이 이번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서는 두 골이 필요하다고 과감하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즉 본머스의 득점 가능성을 높게 보는 과정에서 사우샘프턴이 얼마나 활약할 수 있을지를 파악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두 팀에게 초기 2.63의 배당률이 책정이 되었지만 무승부와 본머스의 배당률이 소폭 하락하며 2.60의 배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베팅에서 2.60의 배당률이 보여주는 기대 승률은 38%인데 본머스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실측된 통계적 승률은 47%로 꽤나 높은 수준으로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사우샘프턴의 승리 배당률은 2.63으로 동결되어 있는 상황에서 통계적 승률은 38%보다 떨어지는 33%로 본머스의 강세를 보고 있다고 할 수 있는 매치업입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초기 2.63의 배당에서 떨어진 2.62가 표기되어 있지만 현 시점 2.60까지 배당 하락세를 보이며 5개 업체 중 최저 배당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이번 경기는 이러한 지속적인 배당의 하락세를 보인다면 본머스의 우세를 예상한 접근을 가져가는 것이 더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오히려 현재 2.55 배당으로 본머스에게 역배당이 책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2.5 기준점의 언더로의 접근이 1.64 배당으로 정배당이 책정된 것을 고려한다면 본머스의 승 또는 무승부의 무게가 치우치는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일 본머스의 배당률이 국내에서도 배당역전이 나왔을 때는 본머스의 유력한 승리를 볼 수 있겠으며 현재 분위기에서도 본머스로의 접근은 그리 나빠 보이지 않을 정도의 기대 승률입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하는 만큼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